안녕하세요. 상한가 코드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구월 팔일에 진행될 수소 모빌리티 일정에 맞춘 수소차 관련 종목 중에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급등 종목을 추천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죠? 홍준표 관련 종목들 오늘도 정말 많이 상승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전기차 충전 원익 피앤이라든지 저번 주 마지막에 크게 올라갔던 게 바로 엘지 마그나, 그리고 폴더블폰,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죠. 수소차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 나머지 섹터, 나머지 테마 종목들은요, 일정이 이제 앞으로 거의 없습니다. 새로운 게 한 번씩 터져줘야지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수소 모빌리티 일정은 이번 주부터 시작인 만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정이 있는 이런 재료가 남아있는 이런 종목들을 바닥 구간에서 미리서 잡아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 수소차 관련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정말 많이 말씀드리죠. 자, 종목은 대부분 급등 나가는 이유가 재료, 한마디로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런 재료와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는 만큼 우리가 재료와 일정과 이슈를 우리가 미리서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야 우리가 바닥 구간에서 빨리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 수소 관련 종목 중에서 정말 많이 올라갔던 게 뭐였죠? 평화산업, 평화산업, 평화홀딩스, 평평형제, 평평형제가 많이 올라갔고요. 추가적으로 동아화성이라든지 일진하이솔루스가 많이 주목을 받고 올라갔죠. 자, 지금 더군다나 평화 쪽은 정말 많이 올라왔고 실질적으로 주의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화 쪽이 대장주로 활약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이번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주의 경고가 지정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특히나 리스크가 상당히 높죠. 정말 많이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일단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좀 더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면서 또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바로 현재 보고 계신 차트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번 수소 모빌리티에 대한 부분들, 자, 팔 일 막 오른다라는 이제 기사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죠. 자, 이번 주 정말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기대가 되는데요. 추가적으로 수소에 대한 일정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일 밑에 하단에 보시면 세계 각국 수소 에너지 업체들의 민간 협의체인 국제수소산업협회 얼라이언스가 내년에 출범한다. 자, 시월 초 관련해서 포럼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정말 그냥 극바닥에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 올라가서 보면 정말 바닥이었던 상황이었구나라고 인지를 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자, 그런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정이 남아있는 이런 수소차 관련 종목들을 미리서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종목 보게 되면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현재 시총 이천억 이하에 있는 상황이고요. 추가적으로 일전에 한번 급등이 나온 이후에 어떻게 됐죠? 현재 거래량이 없이 쭉 하락하면서 조정이 나온 상황이에요. 더군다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세력의 단가 부분들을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재차 고개를 내밀고 있는 상황이죠. 아, 어떻게 보면 이번 수소 모빌리티 일정에 맞춰서 이전 고점까지 충분히 급등은 가능하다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차트 이쁘게 만들어 놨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의미를 가지셔야 되는 구간이 이 변곡점에 대한 구간들이에요. 이 변곡점이요, 지금 일전에 급등이 나왔던 세력의 자금들이 가장 많이 들어갔던 구간들이다라는 거예요. 변곡점에다가 추가적으로 뭐다? 변곡점에 세력의 단가 부분들이다. 오히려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수소차 관련 종목 중에서 거품이 분명히 꺼있는 종목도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다릅니다. 자, 바로 뭐냐면 스택과 관련된 종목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수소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이러한 부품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스택이고요. 이 스택이 사실 고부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보면 수소 부품 중에서 상위권에 해당될 만큼 가장 비싼 부품들이고, 결국에는 앞으로 수소차가 계속해서 생산해내고 자동차 산업의 변화가 될 수 있는 수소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투자가 진행되면 결국에는 자동차도 늘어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수요에 따른 공급이 확대되기 시작하게 되면서 이 회사에 대한 매출은 폭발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이 종목 소개해드린 부분들이고, 정말 차트 이쁘죠? 현재 상황에서 급등 이후 거래량 없이 거래량 바닥인 상황에서 횡보하고 있다. 변곡점이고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위치라는 부분들. 추가적으로 이번 주 수소 모빌리티에 맞춰서 상승 시에 이 전고점 구간들까지는 충분히 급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더 긴 말 없이 이렇게 좋은 종목들은 일단은 받고 나서 여러분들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추천가부터 시작해서 비중 그리고 목표가까지 정말 자세하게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종목 정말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번 수소 모빌리티 일정에 맞춘 수소차 관련 종목들 대거 급등할 예정이니 여러분들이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